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애가 어려운 남자 김연어입니다. 최근에 주변의 조언을 듣고 거금을 들여 헬스장에서 피티 삼십 회를 끊었고 약속이 없는 날에는 억지로라도 헬스장에 나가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소개팅 나가서 얘기를 들어보면 요즘에는 거의 모두가 운동을 하고 있고 또 그런 사람을 원하더라고요. 저도 제 자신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 옳은 방향이겠지만 솔직히 얘기하자면 사실 운동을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운동을 하지 않으면 게으른 사람으로 치부당하는 것이 사실이고 인기도 더 없어지는 악순환으로 빠지게 되니 울며 겨자 먹기로 운동을 하는 면도 있기는 합니다. 운동을 하고 있다 보니 운동을 열심히 하시던 어떤 여자분이 생각나더라고요. 한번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어느 주말 혼자 저녁을 먹게 될 것 같은 저는 너무 우울해서 스카이피플 익명 게시판에 함께 저녁을 먹을 여자분을 모집했습니다. 몇 명이 신청을 했었고 그 중에 동네가 가깝고 명랑해 보이는 한 분과 매칭이 되었습니다. 만나고 나서 보니 프로필 사진을 약 오 년 전 사진으로 올리신 분이셨지만 그걸 커버할 정도로 매력이 있으신 분이었습니다. 취미로 춤을 추셨는데 공연을 주기적으로 할 정도로 전문적이셨고 헬스도 거의 트레이너급으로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소주를 한 잔 같이 했는데 말을 재미있게 해주셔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습니다. 급속도로 친해졌고 이 차로 또 한 잔 하면서 서로 재미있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되게 잘 들어주고 호응해준다고 칭찬해 주시더군요. 역시 운동 이야기가 나옵니다.
원래 몸매에 자신이 없었는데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서 엉덩이가 많이 커졌어요.
오, 그러시냐고 저는 맞장구를 쳐줬습니다. 근데 짧은 치마를 입은 그녀가 갑자기 일어나서 제 옆으로 온 다음
오빠, 여기 만져봐요.
하면서 웃으며 엉덩이를 살짝 저에게 들이댔습니다. 사람이 많은 술집이었는데 옆 테이블 사람들이 쳐다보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당황해서 머뭇거리고 있었는데 그분이 제 손을 끌어다가 자기 엉덩이에 갖다 대시더라고요. 네, 운동을 열심히 하셔서 확실히 탄탄하시긴 하시더라고요. 그 촉감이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도 기억이 나긴 합니다.
그녀는 웃으면서 다시 자리에 앉아 이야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아니 근데 정말 당황했습니다. 운동 좋아하는 제 친구도 자꾸 자기 가슴이나 팔을 만져보라고 하던데 그런 심리였을까요? 뭐 여튼 나쁜 상황은 아닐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쨌든 둘 다 술을 꽤 마셨고 지하철에서 헤어지면서 다음에도 재미있게 놀자고 빠이빠이 했고 다음날에 몸 괜찮으시냐고 카톡했으나 안일십을 당했고 저는 한 번 더 보내봤지만 답변이 없었고 그렇게 끝났습니다. 왜였을까요? 그냥 편하게 한잔한 사이였으니 거기로 끝난 건지 그래도 얘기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